귤 때문에 가만히 있어 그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귤. 귤 위에다가 귤.
오.
그렇죠?
귤게네요, 귤게.
네, 귤게. 귤게. 닮았죠? 형 구름 있잖아요. 구름 하나 그려요, 구름.
아, 그렸는데?
네. 와, 그림 그렇게 그렸어요?
네.
구름이에요?
네. 뭐 같아요?
네, 구름 같아요. 약간 수제비 잘못 그린 것 같기도 하고.
수제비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옹게 그려볼 테니까 구름 그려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뭐예요, 이게?
옹게요. 점 3개, 옹게.
이게 뭐야, 이게 코에 뭔데?
수염.
자, 이거 보여줄까요?
네. 아니, 뭐예요?
구름이요.
아, 뭐. 아니, 이상하잖아요.
얼굴에 좀 더 디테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아, 이거 코가 뭐 이래요. 아니, 코가 생긴 게 왜 이래. 코 이렇게 점 하나 찍어주는 게 원래 이쁜 거예요.
코가 이렇게 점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형?
배가 고픈 지성이에요. 배고픈 지성이. 자고 일어난 우진이. 피곤한 민현이요. 배고픈 지성이요.
워너블과 사랑에 빠진 daniel. 유진아, 오케이. 요즘 굉장히 잘생겨졌기 때문에 좀 잘 그려보겠습니다.
왜 잘생겨졌어요?
유진이요? 멋있어졌어요.
왜요?
그냥 닮았나요? 유진군.
아, 이건 아니죠. 아, 이건 아니죠.
왜요?
이건 아니죠.
귤사람.
킥.
저의 포켓몬스터 게임입니다. 제 피카츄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제 피카츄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브이로 살까 피카츄로 살까 고민했지만
귀엽다.
EV는 변신할 수 있잖아.
아, 근데 변신이 안 된대. 변신이 안 된대. 이번 작품에서는 안 된대.
주피썬더랑 그
그래서 피카츄가 진화를 안 하잖아.
아, 그럼 피카츄가 좋겠다.
그래서 근데 내 피카츄는 좋아하는 거 봐, 좋아하는 거 봐. 아, 귀여워.
와, 귀여워.
진짜 좋아하는 거 봐, 좋아하는 거 봐. 아, 귀엽지. 그리고 이 열매를 또 먹일 수가 있어. 이렇게 꺼내가지고 먹어, 먹어.
아, 맛있지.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와, 귀여워.
아우 좋아, 아우 좋아. 귀여워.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아우 좋아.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진짜 귀엽다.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대전.
나 한 판만.
야.
아니, 공격 못 눌러.
A. A 눌러서 공격을 이제 뭘로 쓸 거야?
싸운다. 나? 제일 센 거. 용해핵.
용해 X 써보면.
용핵.
와. 형 그거 없어요? 카트 이런 거 없어? 카트 막 이렇게 이거는 요런 거 탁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마리오 카트 있지. 아니 이거 어제 산 건데 해야 돼. 아, 뭐야, 애교야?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카트라이더 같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형 이렇게 막 가가지고 타타타 누르고 타타타 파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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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없어요?
있어.
아니면은 이런 거 없어요?
아, <laughs> 누가 게임을 이렇게 하냐고.
아, 좀 그렇게 해요 실제로 근데.
황제캠입니다. 네, 오케워너원 황제캠, 제갈캠, 갈량캠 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이죠? 실은 오늘이 워너원의 음악방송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가 이 봄바람 나오고 한 2주 정도 활동을 했는데 워너블들이 진짜 아침 일찍 그리고 밤늦게 언제라도 오셔가지고 응원 열심히 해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힘내서 활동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마웠고 아침에 피곤하다가도 워너블들 얼굴 보면 힘이 났고 또 항상 어디서든지 워너원 1등 만들어주려고 투표해주고 응원해줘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한 2주였습니다. 우리 귀염이 안 돼, 귀염이?
안녕하세요.
대휘군, 오늘이 워너원의 음악방송 마지막 날인 거 알아요?
네? 들었어요. 오늘 사실 세트 드라이 리허설 때 봤는데 뒤에 이렇게 영상이 저희 데뷔 초부터 이번 앨범까지 자켓 사진들이 쫙 나오는데 살짝 울컥했습니다.
맞아.
그리고 이거 사실 서포트 그거 리본 오늘 무대 의상에 쓰려고 지금 가져왔어요.
진짜?
네.
그 도시락에 있는 그거?
네, 맞아요.
<gasps> 대휘는 천재네.
예쁜 제가 좀
난 이런 거 보고 그런 생각 못 했는데.
형은 이거 도시락 치우기 바빴잖아요.
그치, 나는 도시락 먹고 다시 도시락 묶었지, 그걸로.
이거 딱 잘했어요. 마지막 음방도 화이팅해서 본방에서 봐요.
네. 대휘야, 황제캠 사랑해요 한번 해줘.
황제캠 사랑해요. 나도. 안녕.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 daniel 형 생일 전날입니다.
오, 나는 마지막 방송 날이라고 할 줄 알았는데 또 아니, 또 daniel을 생각해주는 마음이 아주 바다처럼 넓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 방송인 만큼 리허설 열심히 했고요.
네. 오, 잘 봤어요.
네.
열심히 하던데.
본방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지막 방송이다 보니까 약간 워너블이랑 더 약간 좀 가까이서 이제 좀 맞아 그런 느낌에서 약간 이런 안녕 느낌에서 나 여기까지 말할게요.
항상 마주보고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아니면 서프라이즈 깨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방송 워너블들을 위해서 힘내주시고요.
파이팅.
화이팅 하시고요.
네.
사랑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와, 뭐야, 옹비드다, 옹비드. 와, 옹비드다. 말로만 듣던 옹비드? 와, 움직였어. 오, 우와.
<laughs>
안녕하세요.
옹민우님 뭐 하세요?
고독한 옹성우입니다.
<laughs> 오늘 마지막이에요.
요즘 마지막이에요?
음악 방송은.
아닌데? 오늘 마지막이에요?
네.
한 2주 더 하지 않나?
<laughs> 어디서 그런
오늘 음방 이틀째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너무 짧아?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워너블이 굉장히 많이 기다렸잖아요.
많이 기다렸죠.
오래 기다렸고, 우리가 준비하는 기간도 굉장히 길었는데 너무 짧게 해서 너무 아쉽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미안하기도 해요.
네. 어떤 게 제일 아쉬워요?
워너원 다 같이 음악방송.
네. 잠깐 눈물을 지금 삭히는 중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아, 네네. 아, 네, 성분. 아, 네.
제가 본의 아니게 다 아쉽습니다. 모든 게 이제 하나를 콕 집어 아쉬워하기보다는 그냥 모든 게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개안즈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방이잖아요.
네.
오늘 또 이제 막방을 기념으로 하여서 마지막에 저희가 조금 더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항상 이제 그 봄바람 안무 마지막에 뭔가 아련하게 뒤를 돌아서 끝냈는데 오늘은 그쵸?
네. 뭔가 암시하고 있는 듯이 뒤를 맨날 돌았잖아요.
네. 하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워너블들에게 언제나 웃고 있고 우린 행복할 것이라는 걸, 그런 메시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을 보고 웃고 있을 거예요.
우리는 뒤돌지 않겠다.
네.
우리는 뒤돌아서지 않겠다.
네.
늘 앞을 보고 워너블과 함께 마주하겠다.
네. 그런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라는 그런, 네. 이제 의미가 깊죠.
네.
네.
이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방송에도. <laughs> 아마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좋아해 주실 거예요.
네. 한번 이러고 계속 한 10초 정도.
오케이.
네.
네, 아, 네.
이렇게 개안즈캠이었고요.
<laughs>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네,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뜻깊은 시간이었고 너무 많은 얘기를 했죠?
네.
네.
<laughs> 오늘도 즐거웠죠?
<laughs> 네, 즐거웠으리라 믿고 다음에 또 개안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